오늘 우리는 청년주일로 지킵니다. 우리 청년들은 지난주 말씀한 그대로 잘 준비된 여호수아처럼 우리 청년들 잘 준비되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사십 년 넘게 수종자로 잘 배우고, 그러나 성막에 머물던 하나님의 사람, 우리 아이들이 부모로부터 스승으로부터 잘 배우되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실전 경험, 아말렉과의 전투, 어떻게 보면 광야의 깡패들, 아주 그냥 포악한 이들, 이길 수가 없지만 여호수아 청년들은 최선을 다해 나가 싸웁니다. 모세가 기도하여 손을 들면 하나님이 이기게 하십니다. 승리의 비결, 우리는 최선을 다하지만 하나님이 도우셔야 됩니다. 자, 가나안 정탐, 먼저 가봐야 구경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샅샅이 살피고 남보다 먼저 보고 더 잘 알고, 그것도 믿음의 시각으로 우리 청년들이 공부하고 나아갈 분야를 그렇게 하기를 축복합니다. 네, 더 중요한 것은 모세의 공식적인 안수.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하고 당연히 모세가 인정하고 백성이 인정하는, 우리 청년들이 교회 안에서 그렇게 든든하게 사역자로 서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인격적인 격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담대하라. 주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 다음 세대가 정말 존귀하게 승리의 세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오늘은 두 번째 준비를 봅니다. 앞에는 여호수아 개인을 향한 준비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준비되기를 원하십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이 절을 봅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니는 준비됐으니까 너는 들어가. 준비 안 된 사람은 못 들어가. 그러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준비시키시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훈련시키고 준비시켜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잘 훈련되고 준비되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진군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가족 중에 누구는 천국 가고 누구는 지옥 가고 불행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천대까지 복을 주시느니라. 이스라엘 백성 열두 지파 모두가, 우리 자손 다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쓰임받고 복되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세요. 자, 그래서 이제 십 절 보면 이에 여호수아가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고 십일 절에 진중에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요단을 건너 하나님이 주시는 땅으로 들어가리라. 자, 이제 백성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준비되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지휘관들 혹은 관리들이 준비되고 그리고 그들이 또 백성들을 준비시킵니다. 결론, 결론으로 온 이스라엘 백성이 준비된 상태로 훈련된 모습으로 진군하는 것입니다. 자, 이 여호수아서는 오 장까지, 즉 육 장의 여리고성 전쟁 그 앞부분까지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훈련입니다. 준비 훈련. 그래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그들을 준비시키고 훈련시켜서 이제 가나안의 첫 전투 여리고성 전투부터 승리하게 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 오 장까지는 준비인데, 자, 하나님께서는 이미 너무나 위대한 선물을 여호수아를 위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게 바로 십이 절입니다. 자, 일 장 십이 절. 여호수아가 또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합니다. 자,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이미 너희가 요구한 대로 요단강 동편 땅을 기업으로 주었다. 그때 민수기 다시 돌아가면 이들이 모세에게 나와, 모세요, 이 땅 이미 요단 동편을 점령했는데 고원, 저 골란 고원까지 우리는 가축도 많고, 어, 또, 또 루벤은 내가 장자인데 나 먼저 기업 주십시오. 옆에서 갓이 있다가 나도, 또 므낫세 절반 지파는 또 전쟁에서 다 마귀 그냥 뺐습니다. 그래서 그 땅을 차지해요. 근데 여호수아가 그들을, 어, 모세가 그들을 책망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를 꺼려해서 너희 형제들을 두렵게 하느냐, 낙심케 하느냐. 그때에 그들이 약속을 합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 기업을 얻는데 아직 위험하니까 성을 짓고 우리 아이들을 거기 두고 가축 거기 두고 우리는 무장하고 형제들 앞서가겠습니다. 형제들 앞서갈 뿐만 아니라 우리 형제들이 가나안 땅에서 다 기업을 얻고 정착할 때까지 우리는 결코 돌아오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요단 동편에서 기업을 받았으니까 서편에서는 더 이상 받지 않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약속을 모세에게 한 거예요. 근데 그걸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서 말합니다. 너희가 모세와 했던 약속을 기억하느냐? 이제 그대로 하라. 여러분, 일 장 뒷부분 보면요, 자, 십오 절부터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 형제도 안식하도록 너희도 수고할 것이고 그 후에 돌아와 이 땅을 온전히 차지할 것이라. 십육 절 보십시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보내는 곳에 우리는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처럼 당신에게 순종하겠습니다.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당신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자, 여러분, 이 일단은 두 지파 반이지만 그냥 세 지파라고 하겠습니다. 이 세 지파의 약속 그리고 세 지파의 헌신을 보십시오. 그들은 이미 동편에 기업 차지했어요. 아, 우리 안 가요. 그럴 수도 있어요. 너희들끼리 해라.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들은 약속한 대로 아이들과 그리고 또 그들을 지키는 인원들은 물론 약간 남겨뒀겠지만 형제들 앞에서 무장하고 사장에, 여호수아 사 장에 보면 사만 명가량이라. 그들은 말 그대로 정예부대, 그리고 요단강 동편에서 싸웠던 경험이 있는 자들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정말 가족, 친지 다 두고 왔기 때문에 그들은 홀가분하게 무장하고 쉽게 말하면 선봉부대, 우리가 앞서겠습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여호수아를 향해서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여호수아의 고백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당신께 순종하겠습니다. 어디든지 가라 하면 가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축복을 넘어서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더 놀라운 일을 합니다. 십팔 절 보니까요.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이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원래 원뜻은 뭐겠어요? 우리는 당신에게 절대 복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 복종하지 않으면 우리가 처단하겠습니다. 여호수아를 향해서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힘내십시오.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얼마나 큰 선물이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예비한 선봉부대 사만 명. 자, 저는 우리 교회에 앞서 직분을 받은 분들이 이렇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미 직분 받았어요. 어떻게 보면 이미 구원 받았어요. 이미 다 받았어요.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선봉이 되어서, 본이 되어서 또 다른 형제들이 기업을 얻어 안식할 때까지 우리가 앞서겠습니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 거역하면 우리가 처단하겠습니다. 목사님 힘내세요. 여호수아를 향해서 힘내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승리의 교회예요. 이게 축복의 교회예요. 그래서 이미 직분을 받은 모든 분들이 이렇게 앞장서기를, 선봉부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이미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그냥 힘 정도가 아니고 실제로 그들이 맨 앞에 진군해 갑니다. 마지막 전쟁 끝날 때까지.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보면 아마 세월이 많이 흘렀지요. 어떤 분은 근 이십 년이라고까지 얘기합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서 지금껏 너희가 충성하는도다. 그들을 칭찬하고 축복하고 많은 전리품을 챙겨서 보냅니다. 여러분, 이게 복이죠. 저는 우리 교회가 꼭 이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이 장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는데 이 장 여리고 정탐 사건은 영적 훈련입니다. 자, 전에 가나안 땅에 정탐 보냈을 때는 열두 명을 보냈어요. 왜? 열두 지파가 두루 다녀봐야 되니까. 그러나 지금 여리고는요, 여리고 성만 정탐하면 돼요. 딱 두 사람만 보냅니다. 그 여호수아는 믿을 만한 두 사람 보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살몬이라는 사람이고, 나중에 라합과 결혼하고 그리고 다윗의 조상으로 되죠. 여러분, 중요한 건 이 두 사람이 믿음의 고백을 하는데, 그러나 그냥 단순한 근거 없는 믿음의 고백이 아니고 사실을 고백합니다. 이 장 십 절 이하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는 라합이 고백하는 그 성읍의 사람 라합이 고백한 내용입니다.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홍해물을 마르시고 요단 저쪽 아모리 사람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을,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듣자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 하늘에서도 아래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여리고의 사람들, 그들의 마음을, 그들의 상태를 지금 라합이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 너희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들었고 우리는 두려워 떨고 있다. 여리고는 문빗장을 견고히 채우지만 그 안에는 지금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두 정탐이 와서 여호수아에게 그대로 보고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보고를 듣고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이미 전쟁은 이미 전쟁은 작정된 것입니다. 승패가 이미 결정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대적에게는 두려움을 주시고 그의 백성들에게는 담대함과 승리의 확신을 주십니다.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칼과 창에 있지 않아요. 수에 있지 않아요. 성읍이 견고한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보다 더 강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담대한 믿음으로 나가는 자들은 당연히 승리할 것이고, 두려워 떠는 자들은 당연히 실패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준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승리해 놓으신 전쟁에 동참하는 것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승리한 것을 믿습니다. 부활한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졌고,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찬양대 찬양했지만 이 땅의 모든 권세가 그 앞에 굴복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의 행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준비입니다. 우리는 진군합니다. 여러분, 전도합니다. 복음 전하고 우리는 여러 가지 사역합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한 전쟁을 치러가는 것입니다. 이 믿음, 이 확신 가지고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삼 장과 사 장은 요단 도하. 이때는 요단강 물이 철철 넘칩니다. 밀과 보리를 거두는 이 늦은 봄, 사월 요때쯤. 늦은 봄 이때는요, 저 위에 헐몬산에 눈이 상당히 많이 녹아서 그냥 한꺼번에 막 쏟아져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요단강이 언덕까지 철철 넘칩니다. 자, 여기 중요한 하나님의 훈련이 있습니다. 여호수아를 통해 백성에게 말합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요단강에 들어서라. 요단강에 들어서면 요단강 물이 멈추리라. 자, 삼 장 실제로 가볼까요? 자, 삼 장 십사 절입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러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물가에 잠기자. 발을 들여놓습니다. 제사장들이 믿음으로 발을 들여놓자. 십육 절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는 물이 저 위에 사르단에 쌓아 멈춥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는 염해로 향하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너갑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모든 백성은 요단을 건너갑니다. 여러분, 이 삼 장과 사 장 요단 도하, 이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절대 순종의 훈련을 시키십니다. 무슨 훈련이요? 절대 순종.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철철 넘치는 요단강 물이 여호수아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명령대로 궤를 맨 제사장들이 믿음으로 발을 들여 놓자 멈춥니다. 위에 저 위에서 물은 쌓입니다. 흐르던 물은 완전히 내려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으로 다 건너가며 순종의 위력을 체험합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앞으로 펼쳐질 모든 전쟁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크고 강한 우리가 할 수 없는 요단강, 넘치는 요단강, 그리고 견고한 여리고성, 앞으로 더 강한 철병거를 가진 부족들 상대해야 될 텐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들보다 더 강하십니다. 중요한 건 절대 순종이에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이 훈련을 시킨 거예요. 여러분 군대 가면, 제가 또 군대 얘기하네요. 군대 가면 제일 먼저 한 달, 두 달 뭐 시키는지 아십니까? 제식 훈련. 뭐 군복 입혔다고 바로 군인이 되나요? 아니요. 맨 처음 가면 제식 훈련 시킵니다. 다 뭐 한 줄로 앞뒤 좌우 줄 맞춰 세우게 하고 차렷 격려시키고, 그 다음에는 뭐예요? 앞으로 가 그러면 착착착 하다가 또 좌향 앞으로 그러면 왼쪽으로, 우향 앞으로 오른쪽으로, 뒤로 돌아가. 이 훈련을 그냥 죽으라고 시켜요. 그냥 지겹게 시켜요. 목적이 두 가지입니다. 자, 두 번째 목적은 하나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한, 죄송합니다. 한 놈만 삐딱하게 하면 전체가 고통당합니다. 그 전체가 그냥 앞으로 가 그러면 착착착, 뒤로 돌아가 그러면 그냥, 여러분 이걸 전체가 하나 되게. 그러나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첫 번째 목적이 있어요. 절대 복종입니다. 절대 복종입니다. 절대 복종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게 지금도 그거예요. 여러분 진짜 신앙은 결론이 순종입니다. 예수님 두 가지 얘기를 하셨어요. 두 아들 얘기를 하셨어요. 큰아들에게 예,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라. 예, 하겠습니다. 그리고는 왜 나만 안 가요? 둘째 아들에게 야, 네가 좀 가서 해라. 아니요, 형도 안 가는데요. 그러나 돌이켜 그가 포도원에 가서 일했다. 예수님이 묻습니다. 누가 잘했느냐? 여러분, 과정은 때때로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의 최후의 결론은 순종이기를 축복합니다. 결국은 순종이에요. 반석 위에, 모래 위에 결국은 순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잘 압니다. 요한복음 이 장의 가나 포도주 사건. 예수님 명합니다. 포도주가 모자라다 할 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여러분, 물 채우는 게 당시 쉽지 않아요. 우물은 깊어요? 뭐 기구가 있겠어요? 땀 펄펄 흘리면서 그 큰 여섯 항아리 다 채웁니다. 또 말씀합니다. 아구까지 채우고 나니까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아니, 맹물이었는데. 그러나 그대로 순종합니다. 놀랍게도 가다 보니까, 가서 보니까 연회장이 최고의 포도주를 두었다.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믿음의 결국은 순종입니다. 결국 순종하지 않는 자는 잘못된 믿음이에요.
동명의 모든 성도들은 함께 순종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전능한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결국은 요단 도하 온 백성들이 순종의 위력을 체험하며 우리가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 앞으로 모든 과정에 그대로 이어집니다. 자, 이제 오 장 요단을 넘어 그들은 여리고성 앞에 왔습니다. 오 장을 이제 여러분 펼쳐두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여리고성 앞에 길갈이라는 곳, 거기에서 온 백성이 할례를 행하게 합니다. 자, 이 절 보니까요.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이는 그들이 광야에 있을 때 하지 못했음이라. 여러분, 할례를 행한다. 한편 생각하면 이거는 두려운 일이죠. 바로 여리고 성문 앞에서, 그 앞에 있는 광장에서, 그 들판에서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그들은 담대하게 순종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을 세상 앞에 담대하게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일부러 그럴 필요는 없어요. 어, 예를 들면 어떤 분은 식당에서 기도할 때 저게 기도인지 아닌지 참 제가 표현은 못하겠습니다만 애매하게. 그러나 여러분, 굳이 뭐 소리내서 굳이 다른 사람 폐해를 줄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당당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이 표현을 분명하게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세상이 그걸 보고 있는 사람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세요. 여러분의 믿음을 확실하게 드러내기를 축복합니다. 이쪽 몇 분은 꼭 아멘을 쳐 축복합니다. 하나님 분명히 역사하세요. 자, 중요한 건 그러면 할례가 뭔가? 양면입니다. 하나는 옛날 것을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애굽의 수치, 광야의 불순종, 남자 생식기 끝부분을 그 고통 속에 잘라내는 그 아픔을 겪으면서 옛 것을 잘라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 임직받은 분들, 임직 피택되고 임직받는 분들, 하나님 앞에 옛적에 부끄럽고 연약한 것 잘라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과거를 자르지 않으면 앞으로 전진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한편으로는 잘라내는 것, 그래서 길갈, 굴러버렸다. 죄와 허물과 이걸 다 하나님이 굴러내버리셨다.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입니다. 내 몸에 하나님 백성, 언약의 표시를 담은 나는 이제 하나님 백성이다. 실은 이게 할례가 이제 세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할례, 세례 여러분 다 받으신 줄 믿습니다. 물론 아직 못 받은 분도 있지만은 다 세례 받으시고 옛 것은 물에 잠겼다가 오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옛 것 다 씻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일어섭니다. 옛 것 잘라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든든히 섭니다. 그렇게 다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킵니다. 여러분, 유월절을 지킨다. 이것은 출애굽하고, 여러분 출애굽 자체가 유월절이에요. 출애굽기 십이 장 마지막 열 번째 재앙, 어린 양 죽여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리고 그 고기를 구워 먹으며 그리고 쓴나물 그리고 누룩 없는 떡을 먹으며, 그게, 그게 유월절의 시작이에요. 자, 그런데 사십 년 동안 그들을 광야에서 제대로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 약속의 땅 들어와서 유월절을 다시 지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하게 유월절을 다시 지킨다는 것이 아니라 출애굽의 일 차 목표가 완성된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출애굽은 세 가지 목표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자주 잊어버려서 고맙습니다. 자, 출애굽의 일 차 목표, 지리적으로 애굽에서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까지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세요. 두 번째, 우상을 섬기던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와서 자유롭게 살아계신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의 명령에 복종하던 비참한 노예들이 이제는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지혜롭고 강하고 그리고 영광스러운 나라를 선포하는 것, 세워가는 것, 이게 출애굽의 완성이에요. 실은 이제 다윗 그리고 솔로몬 때 성전이 완공되면서 언약궤가 거기 안치되면서 여기까지가 이제 완성이 됩니다. 자, 어쨌든 출애굽이 첫 번째 의미가 완성되는 순간입니다. 약속의 땅에서 그들은 유월절을 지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믿음으로 그리고 순종으로 정체성, 할례받고 하나님 앞에 정말 당당한 자격을 가지고 성찬도 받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중요한 게 있습니다. 첫째는 할례를 행했고요. 두 번째는 유월절을 행했습니다. 근데 세 번째 이상한 게 하나 등장합니다. 자, 십 절. 이스라엘 자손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고 유월절 이튿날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여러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지겹, 지겹도록 지겹도록 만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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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습니다. 그런데 자, 십일 절 보니까 유교절을, 아, 유월절을 지키고 그리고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어디서 났어요? 십일 절 보니까 그 땅의 소산물. 하나님 약속대로 너희가 심지 아니한 곡식을 내가 먹게 해주마. 너희가 짓지 아니한 집에 살게 하고 너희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마시게 하고 너희가 심지 아니한 과실을 먹게 하리라. 하나님의 약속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와 여리고성은 굳게 닫혔고 여리고 백성이 애써 농사지어온 밀과 보리를 가지고 그들이 실컷 먹으면서 그걸 볶아서 그냥, 여러분 처음으로 가나안 땅에 곡식을 먹으면서 얼마나 기뻤겠어요.
근데 성경은 십이 절을 기록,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 만나가 만나가 그쳤더라. 거기까지 만나가 있었어요. 근데 그 땅 소산물을 다 먹고 나니까 다음 날, 어? 더 이상 오늘부터는 만나가 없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먼저는 여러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여러분 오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보다 가장 자연스러운 것이 더 성숙하고 좋은 것입니다. 또 저쪽은 아멘 안 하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엄마가 떼먹여주고, 옛날에는 그냥 떼먹였나요? 입에 오물오물해서. 엄마가 떼먹여주던 그, 그는 아이예요. 이제는 자기가 숟가락 들고 먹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자기가 요리해 먹고, 자기가 농사 짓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이게 진짜 축복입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여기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만나가 그쳤다라는 표현은요, 광야 생활이 이젠 끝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학자들은, 아니 학자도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만나는 광야에서 자연스럽게 나온 뭐 이런 것들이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 만나가 이제는 더 이상 없습니다. 결론으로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광야 생활이 이제는 끝났다. 이제는 훈련도 끝났다. 여기까지. 모든 준비 완료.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까요? 퇴로 차단. 이제는 더 이상 요단강물이 다시 철철 넘치게 흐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뒤돌아보고 더 이상 요단을 건너 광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가봤자 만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뒤돌아봐. 요단강 철철 흐른다. 너희는 뒤돌아가면 안 돼. 만나가 그쳤어요? 이제 너희가 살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다. 오직 전진. 오직 전진. 오직 전진. 하나님을 신뢰하고 전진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그러나 두려워하는 그들 앞에 지난번 말씀한 대로 군대 장관이 등장합니다. 모든 준비가 끝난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 앞에 이제는 사실 이게 뭐 어디 보면 배수진이에요. 이제는 돌아갈 수 없어요. 퇴로 차단.
오직 진군해야 될 그들 앞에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나타나 인솔하십니다. 그들은 오직 진군할 뿐입니다. 그러나 준비된 그들에게는 진군이 곧 승리입니다. 여리고성 승리이고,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이스라엘 가나안 전쟁 승리만 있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우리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온 백성이 함께 준비되고 함께 훈련받고 함께 진군하고 함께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 중에 특별히 선봉부대를 원하십니다. 먼저 믿은 귀한 분들, 이미 직분받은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과 안수집사님, 권사님들, 선봉부대가 되기를 부탁합니다. 형제들이 정착할 때까지 더 이상 욕심 없이 최선을 다하는 그들, 그리고 온 백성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미 우리는 예수 안에 승리한 전쟁을 치릅니다. 주님 말씀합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보다 강한 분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승리한 전쟁을 치른다는 사실. 우리가 나아가는 길은 오직 순종. 순종할 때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전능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함께 진군, 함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